안녕하세요. 찐히스토리티비의 윤섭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공민왕의 개혁에 이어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기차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기차 우리 지난 시간에는 공민왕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기억나요?
네.
공민왕이 여러 가지 개혁을 통해서 원나라 간섭에서 벗어났어. 거기까지 배웠지.
네.
그리고 아빠가 지난 시간에 어, 어디하고 어디가 쳐들어온다 그랬었는지 혹시 기억나?
음, 홍건적이랑
왜구.
왜구.
어, 여기 써있지? 홍건적, 빨간색 두건을 쓴 도적.
음,
그리고 왜구는 외놈들인데 도적. 그래서 왜구라고 불러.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일본 본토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고 도둑질을 일삼았었던 사람들을 왜구라고 불러.
음,
어, 도둑질을 일삼았던 사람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침략을 했는지, 고려를 침략한 거겠지? 고려를 어떻게 침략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어, 먼저 홍건적이 침입을 해. 홍건적이 고려를 총 몇 번 침입했냐면 크게 두 차례 침입을 해. 두 차례. 이 홍건적은 누구에게 반란을 일으킨 세력이었냐면 바로 원나라에게 반란을 일으킨 중국 세력이었어.
음,
어, 중국 사람들이 원나라에서 더, 원나라의 지배를 더 이상 못 받겠다 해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원나라가 아직 힘이 강할 때라 쫓겨서 온 거야. 어디로 왔냐면 고려 쪽으로 오게 된 거야. 그러니까 자, 이렇게 지도를 보면 여기가 이제 이만큼이 고려란 말이지.
음,
고려야. 여기 원나라가 있는데 이쪽에서 홍건적이 막 일어난 거야. 그랬다 원나라가 공격을 하니까 쫓겨가지고 이쪽으로 도망을 오게 된 거지.
음, 음,
도망을 왔는데 어, 두 차례의 침입 중에서 우리가 아주 크게 피해를 받았던 게 바로 두 번째 이 차 침입 때 피해를 엄청 받아. 이 차 침입 때 연도가 어느 정도, 몇 년이냐면 천삼백육십일 년이야. 천삼백육십일 년은 아직 공민왕이 어, 고려를 개혁하고 있을 시기였고, 어, 고려 공민왕이 이 홍건적에게 쫓겨서 어디까지 도망갔다가 오냐면 고려의 수도였던 곳이 개경이잖아. 그치? 여기 개경인데 저 밑에 안동까지 도망을 갔다 와.
음,
그러니까 전 국토가 어마어마하게 피해를 받던 게 바로 이 홍건적의 침입이다 라는 거지.
음, 음,
이 홍건적의 침입을 그럼 막아내는 장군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네.
어떤 장군들이 막아내게 되냐면 우리가 앞에서 이름을 한번 들었었던 인물이 등장하고 처음 듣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누구냐? 최영이라는 장군이었어.
음,
들어봤어요?
네, 그 책에서 봤어요.
어, 책에서 봤어요. 어, 최영 장군이 등장을 하게 되고 또한 누가 등장하게 되냐면 이성계가 등장을 하게 돼.
음,
음. 앞에서 우리 봤지, 이성계. 쌍성총관부 이 지역을 다시 찾을 때 공민왕을 도왔었다라고 얘기했어. 그치?
음, 네.
자, 이 최영과 이성계가 수도였었던 이 개성을 다시 빼앗으면서 막아내는데 가장 공을 세웠던 두 명의 장군이야. 홍건적을 몰아냈어. 두 명의 장군이. 이 두 명의 장군은 그래서 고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영웅이었지. 영웅이었는데 어, 문제는 이제 이 홍건적이 쳐들어오는 것뿐만 아니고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왜구가 침략을 하게 돼. 일본 도적들이 쳐들어오게 되는데 주로 이 남쪽을 약탈했거든.
음,
남쪽을 약탈해서 우리나라 백성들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피해를 받는데 일본 왜구들과 관련해서 우리가 크게 이긴 전투가, 전투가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 전투가 있어. 이 왜구와 더불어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디냐면 바로 최영 장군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왜구들을 싹 몰아버린 전투가 있어. 그 전투가 뭐냐면 바로 첫 번째 최영 장군이 이겼었던 홍산대첩이야.
음,
홍산이 지금의 어디냐면 홍산은 지금의 부여라는 곳이거든.
음,
여기. 그래서 이 부여 홍산대첩에서 왜구들을 싹 쓸어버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화약을 사용해서 대포를 쏴.
음,
대포를 쏴가지고 바다에서 배로 싸워서 승리하는 전투가 있어. 이 왜구들과. 그 전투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진포대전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장군이 누가 있었냐면 바로 최무선 장군이 화약을 제조하고 대포를 만들어서 화포를 통해서 화포를 통해서 진포대전.
음, 음, 음,
진포가 지금의 어디냐면 군산이라는 곳인데 여기야. 두 번째는 여기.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 두 번째는 여기. 요곳에서 왜구들을 크게 이겨 승리해. 왜구들이 쫓겨가다 보니까 여기서도 지고 여기서도 지다 보니까 이 밑으로 이렇게 도망을 가는데 세 번째가 어디냐? 바로 지금의 남원이라는 곳이야. 남원. 여기를 예전에는 황산이라는 곳으로 불렀는데, 자, 이성계라는 장군이 앞에서 나왔던 이성계가 황산대첩을 이끌어서 크게 승리를 해.
음,
이 황산대첩에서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어. 일본 장군인 아지발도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싸움을 되게 잘했고 이 온몸에 투구를 다 감싸고 있어서 얼굴조차 보이지가 않았던 거야.
응,
갑옷을 다 입고 있어서. 그래서 얘를 이렇게, 근데 우리나라 고려군을 계속 막 죽이니까 이걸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 고민을 했어. 근데 이성계 장군이 잘 하던 게 있어. 뭐냐면 바로 활을 굉장히 잘 썼어. 그래서 활을 쏴가지고 여기 이렇게 투구, 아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이런, 이런 거를 이렇게 입고 있었단 말이야. 눈, 눈도 이렇게 내밀고. 그러니까 여기를 쏴, 여기 얼굴을 쏘기가 힘든 거야. 그래서 활을 너무 잘 쏴서 여기에 이렇게 이 얼굴을 가리는 투구에 끈을 맞춰서, 끈을 맞춰가지고 여기가 딱 떨어지게 만들었어. 얼굴을 방어하고 있었던 게 갑옷이 떨어졌고, 거기에 화살을 쏴가지고 맞춰서 아지발도 장군을 없애버려. 아지발도. 그래서 아지발도를 죽이니까 일본 왜구들의 사기가 떨어졌고 결국 최종적으로 이성계 장군이 승리를 하게 된다라는 거지.
응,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최영, 최무선, 이성계 장군이 이끄는 군대를 통해서 고려를 지켜냈고, 결국 왜구가 그 뒤에도 조금씩 들어오긴 하지만 어쨌건 큰 전투에서는 큰 일을 하면서 크게는 못 들어와, 왜구가 한동안은. 알겠죠?
응, 응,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알겠죠?
네,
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